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이무 우주차 람보 선생님 이보람 쌤이에요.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자, 시험 기간에 진짜 고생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 우리가 아주 탄탄하게 준비를 해놓으면 어, 그것이 반드시 열매로 맺히는 거야. 어, 우리가 준비하는 게 중요한 거지 두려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두려움을 쫓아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준비하는 것이고, 그리고 선생님이 시험에 나오는 문제 스타일들 다 정리해서 갖고 왔으니까 어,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선생님과 함께 문제 풀어보자. 너희들 다 잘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네, 람보쌤과 함께 문제 풀겠습니다. 자, 일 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날 세계화와 지역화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이야. 자, 세계화가 됨으로써 어, 지역화가 더 나타나게 된 거지. 자, 세계화라는 것은 세계 전체가 하나로 되는 것이지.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역만의 특색을 가지고 어필하지 않으면 그 지역은 쓰레기가 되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지역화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일 번에 보니까 지역화가 뭐냐면 특정 지역이 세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주체로 등장하는 현상이야. 어, 요걸 우리가 지역화라고 해. 그러니까 특정 지역이 세계의 중심지가 되는 현상이야. 그걸 갖다 우리는 지역화라고 하는 거야. 자, 이 번. 세계화로 지역 간 경쟁이 확대되면서 지역의 특색을 살린 지역화 전략이 강조된다고 선생님이 여러 차례 얘기했어. 자, 삼 번. 세계화로 인해 지역화가 축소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세계화로 인해 어, 지역화가 더 강화된다라고 얘기했어. 사 번. 지역화를 통해 지역의 경쟁력을 어, 높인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지. 오 번. 다른 지역과 경제적, 문화적 측면에서 차별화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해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양한 지역화 전략. 다음 중 자료 일의 지역화 전략과 자료 이의 구체적 예시가 바르게 연결된 거야. 요런 스타일의 문제가 시험에 제일 잘 나오자. 어, 오자가 오자. 네, 온다. 네. 자, 그럼 잘 나온다. 네. 자, 자료 일 번 지역화 전략의 종류 보세요. 상표 개념을 지역에 적용한 거야. 야, 상표 개념을 지역에 적용한 걸 뭐라고 하니? 이거를 갖다 우리는 브랜드 마케팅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역 브랜드야, 지역 브랜드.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지역의 간판을 만들어주는 거죠. 뭐 가장 대표적으로 뭐 평창 칠백 이런 식으로 아예 지역을 브랜드화하는 것이죠. 자, B 원산지의 지명을 상표권으로 인정하는 것. 이걸 갖다 우리는 지리적 표시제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독 그 지역에서 그 원산물을 만들어냈을 때 유독 그것이 뭐 맛있거나 유독 훌륭하거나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녹차는 선생님이 지금 안양에 살고 있는데 안양 녹차보다, 안양에서 녹차를 재배하는 것보다 보성에서 재배하는 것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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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보성 녹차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바로 뭐가 되냐면 우수성을 인정해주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산지의 지명을 상표권으로 인정하는 거 지리적 표시제야. 자, 그다음 C. 장소성이나 장소 자산을 활용해. 장소 나왔다. 자, 장소 나왔어. 이거 바로 뭐야? 장소 마케팅. 장소성이나 장소 자산을 활용하여 지역을 홍보하는 거. 장소 마케팅이야. 자, 그러면 지역화 전략의 예시 보자. 그러면 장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가장 대표적인 게, 네, 그렇죠. 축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에 진주의 남강 유등축제 이런 거는 장소 마케팅. 그리고 평창군의 해피칠백 이거는 지역 브랜드. 자, 임금님도 드신 쌀 이천쌀. 그러니까 이천쌀 지리적 표시제죠. 아삭하고 달콤한 맛 청송사과, 청송사과 지리적 표시제지. 전주시의 한바탕 전주 세계를 비빈다. 이거는 바로 뭐야? 어, 그렇지. 전주시에 대해서 브랜드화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 이것에 대해서 바르게 예시와 맞는 것은 몇 번이냐면 이 번이 맞습니다. 자, 삼 번. 그림이 의미하는 지역화 전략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고 했어. 지금 이제 보니까 세종특별자치시 해가지고 지역 브랜드 만들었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고양시 이런 거 만들었고, 여기 브랜드 만들었어. 해피 칠백 평창입니다. 고양시 고양이에요. 얘가 고양시 고양이. 고양시 고양이 고양이. 자, 여기 지금 보니까 지역 브랜드인데, 지역 브랜드는 어, 브랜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고르래. 자, 일 번 로고, 슬로건 등 상표 개념을 지역에 적용한 거 맞지. 그래서 정답 몇 번이면 일 번이야. 로고나 슬로건, 어, 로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상표 개념을 지역에 적용한 거야. 그렇구나. 자, 이 번 장소성이나 지금 여러 번 반복되죠. 장소성, 장소 자산. 이걸 활용해서 지역을 홍보하고 판매해. 이거는 바로 뭐야? 어, 장소 마케팅이야. 음. 지역의 상징성을 이용한 지역 축제나 박물관, 미술관 뭐 이런 것들 짓는다는 거야. 장소 마케팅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보성 녹차가 지정된 이후 다양한 제품이 등록됐어. 어, 지리적 표시제가 되는 것이죠. 오 번 우수한 지리적 특성을 지닌 농산물에 원산지의 지명을 붙여 상표권으로 인정하는 제도이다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수한 지리적 특성을 지닌 농산물에 원산지의 지명을 붙여서 상표권으로 인정하는 제도. 자, 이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바로 지리적 표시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정답은 일 번이야. 자, 사 번. 우리나라의 여러 지역에서 다음 같은 노력을 하는 이유는 강원도 평창의 해피 칠백이라는 지역 브랜드를 만들어 해발고도 칠백 미터의 평창이 살기 좋은 곳이라고 홍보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해피 칠백이라는 거는 평창이 어 그러니까 해발고도 칠백 미터가 가장 살기 좋다. 그러니까 평창이 살기 좋다. 이런 얘기하는 거야.
자, 김제는 땅과 하늘이 만나는 곳을 볼 수 있는 특징을 이용해서 어, 지평선 축제를 하고 있다는 거야. 김제는 너희도 알겠지만 평야잖아. 김제 평야 얼마나 유명하냐. 어? 그러니까 그 평야는 이렇게 넓잖아. 그 평야 넓다는 의미에서 마치 땅과 하늘이 그 지평선 이렇게 맞닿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평선 축제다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런 노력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런 뭐 지역 마케팅을 이제 하는 것인데 이런 지역화 전략을 하는 이유, 얘네들 지역화 전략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지역의 가치를 높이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 번의 정답은 일 번이야. 우리가 지금 이런 말들도 다 좋은 말이긴 해. 뭐 깨끗한 자연환경 보존하기 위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을 등재하기 위해, 이런 거 다 좋은 말이지. 그렇지만 이것이 근본적인 것은 아니다. 그지? 그러면 근본적인 건 뭐야? 일 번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 지역의 경쟁력을 높이려고, 그러니까 그 지역이 뿜뿜 뿜뿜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지역이 한마디로 말하면 왔다가 되기를 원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정답은 일 번이지. 어, 사 번의 지역의 가치를 하락시키기 위해. 그건 아니지. 누가 이렇게 하겠니? 악마도 아니고. 오 번 다른 지역과 동일해지기 위해서. 네, 그럴 필요 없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통해 알 수 있는 지역화 전략의 특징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러 번 반복하는데, 자, 얘네들 지금 이거 뭐야? 그렇지, 이거는 지역 브랜드야. 자, 이거 슬로건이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로고로 이렇게 만들었네. 자, 지역에서 개최되는 축제를 홍보한다. 이거는 장소 마케팅. 자, 근데 지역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한다. 어, 지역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하고 있죠? 네, 이거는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의 정답은 몇 번이냐면 이 번이야. 자, 삼 번 모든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진 않아. 자, 이거를 너희들 평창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 또는 선생님 살고 있는 안양에서 안양시 고양이. 어, 그러면은 어, 전혀 맞지가 않겠지, 그치? 그러니까 모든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어. 지역의 생활 수준을 보여준대. 어, 그러진 않아요. 그죠? 그 지역의 특색이 아닌 모든 지역에서 나타나는 특색으로 하진 않습니다. 그 지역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으로 하는 거야. 자, 다음 사례를 설명하는 지역화 전략이야. 딱 봐도 알겠지만 여기는 바로 네, 여러분들 보성 녹차입니다. 자, 전라남도 보성군은 녹차 재배에 유리한 기후가 나타난다. 연평균 기온이 약 십삼 도씨, 연강수량이 약 천사백 밀리미터는 녹차 재배에 적합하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생산된 녹차를 보성 녹차라는 상표권으로 인정하였다. 자, 이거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걸 갖다가 우리는 지리적 표시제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역화 전략 중에서도 지리적 표시제에 대한 설명이야. 자, 그래서 보성녹차라는 상표권으로 인정했다는 거야. 자, 보성녹차. 우리나라 지리적 표시제에서 가장 먼저 한 거야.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육 번의 정답 오 번입니다.
자, 칠 번. 우리 국토의 위치가 갖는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동아시아 교통의 중심지다. 맞죠? 네. 동아시아의 지리적 요충지로서 중요성이 커요. 그럼요. 분단으로 한반도의 위치적 장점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 우리가 이 그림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우리나라는 사실은 해양으로 진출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만약에 북한을 거쳐간다면 러시아나 중국 같은 대륙으로 거쳐가기도 굉장히 좋거든. 그런데 지금 이런 장점을 활용하지 못해요. 그리고 분단 이후 남한은 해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바닷길이 차단됐다라고 했는데 남한은 해양으로 진출할 수 있지만 어 지금 어떻게? 어 그치. 이 우리나라는 지금 대륙으로 진출하기가 참 힘든 거지, 그치? 바닥 어 그래서 이거는 사 번은 틀린 거고. 자, 오 번 반도국으로 대륙과 해양으로 모두 진출할 수 있는 위치적 특성이 있다. 어 정답은 오 번이네. 요런 게 시험제 굉장히 잘 나요. 우린 반도국이기 때문에 대륙으로도 진출할 수 있고 해양으로도 모두 진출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우리 팔 번 문제 볼게요. 분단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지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군사비 부담이 있겠지. 또 민족의 정체성이 훼손되겠죠. 자, 문화적 동질, 어, 동질성이 회복되는 게 아니라 문화적 동질성이 훼손되는 거야. 그치? 이질감이 굉장히 커졌어. 그거에 대한 문제가 구 번에 계속 나올 거다. 팔 번의 정답 몇 번? 삼 번이 틀렸죠. 자, 이산가족의 고령화 및 생존자가 지금 감소하고 있어서 참 마음이 아프지. 오 번 군사적 긴장 상태로 위험 요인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땐 팔 번의 정답 몇 번? 어, 이, 어, 삼 번이 틀린 거야. 자, 구 번. 표를 보고 알 수 있는 남북한의 협력 방안을 바르게 파악한 건 무엇이냐. 지금 이제 이거를 갖다가 잘 보니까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남한은 이백구, 이천구백오십칠만 원 정도 돼. 근데 북한은 백삼십구만 원이야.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균형 발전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야. 그죠? 균형 발전이 안 돼. 남한은 되게 발전됐고 북한은 아니야. 그러니까 군사비로도 둘 다 너무 많이 써. 지금 이 국민 총소득이 북한이 백삼십구만 원밖에 안 되는데 군사비로 쓰는 건 백억 달러나 쓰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삼백십구 달러고. 그러니까 너무 많은 군사비를 쓰고 있어. 쌀 생산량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많은데 북한은 좀 적어요. 그리고 철광석은 어떠냐면 또 반대로 북한이 굉장히 많아. 석탄 생산량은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북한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북한은 어때? 자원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야. 그에 비해서 남원, 아, 남한 같은 경우에 어떻다는 거야? 어, 기술과 자본이 풍부하다는 거죠. 그러면 디엠제트 생태계 보존 노력 이거 상관없고, 동아시아 물류 중심지로 성장한다 이거 상관없고, 그럼 남북한의 협력 방안은 바로 뭐냐면 남한의 자본과 기술 그리고 북한의 지하 자원이 서로 어떻게 된다는 거야? 교류돼야 되는 거야. 지금 국토는 균형 발전이 됐어 안 됐어? 안 됐다는 거지. 그래서 그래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십 번. 우리나라 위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에 있어. 그치? 동아시아의 중심부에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대륙과 해양을 통해 세계로 진출하는데 유리해. 어, 그렇지. 삼면이 바다인 반도국이야. 그렇죠? 주변국과 교류하는데 불리하다. 겁나 틀렸지. 우리는 대륙으로도 해양으로도 우린 진출하기 겁나 뭐하다? 유리하다. 네, 그랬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어, 오 번이 틀린 거야. 다음 지도를 통해 알 수 있는 우리나라 위치의 특성이 아닌 거야. 이런 거 시험 문제 잘 나와. 우리는 대륙으로도 해양으로도 진출하기 유리하다. 자, 위치 특성이 아닌 것이야. 일 번. 대륙과 해양 진출이 유리하다. 어, 맞지. 동아시아 국제 물류 중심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동아시아 교류의 길목에 위치합니다. 자, 항공교통의 중심지가 될 가능성이 어, 크다. 정답은 사 번이야. 이게 틀린 거야. 우리는 해양과 대륙교통의 중심지인 거야. 이거 틀렸어. 해양교통의 요지이다. 이건 맞아. 그래서 정답 몇 번? 사 번이 틀린 거야. 자, 십이 번. 다음 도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제가 이 도표를 갖다가 가만히 보니까 점점 가면 갈수록 자, 뭐 하다는 거야? 어, 그렇죠. 요렇게 지금 아주 좋은 상태가 된다는 거죠. 자, 이걸 보면은 알 수 있겠지만 보세요. 지금 남한은 인구가 이만큼이야. 근데 북한은 인구가 이만큼이야. 근데 국민 총소득은 지금 남한이 절대적으로 높고 북한은 굉장히 적어요. 그 다음에 무역액도 남한이 절대적으로 높아. 그러니까 국토가 균형 발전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리고 근데 석탄이나 철광석은 또 북한이 절대적으로 높아. 근데 전력이나 원유는 우리나라가 절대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 그러면 또 자동차 생산도 우리나라 높아. 만약에 이것이 통일이 된다면 균형 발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일 번이야. 통일 이후 남북한은 균형 발전을 이룰 수가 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지금 사 번도 답이 될 수 있는데 이건 왜 틀렸냐면 통일 이후 만약에 북한의 자원과 남한의 어떤 것, 그렇지. 남한의 어떤 기술력이 결합한다면 경제적 안정을 누릴 것이다. 이러면 맞죠. 이건 맞을 텐데 이건 서로 이렇게 바꿨어. 이렇게 이 두 가지를 바꿔서 시험 문제 잘 내니까 꼭 기억해야 되고, 이 번 통일 이후 남북한은 정치적 안정을 누릴 것이다. 이건 정치적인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 있죠. 삼 번 통일 이후 남북한은 항공교통의 요지, 항공교통에 대한 게 전혀 안 나왔어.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지. 어, 통일 이후 남북한은 어, 대륙과 해양교통의 요지가 되는 거야. 그냥 통일 이후 민족의 이질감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일단 이질감의 문제가 이것만 봐서는 알 수가 없어. 이거 보고 어, 보이면은 그거는 귀신이야. 네, 이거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십이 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문제 굉장히 쉽지. 그러니까 상식선에서 문제가 나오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알겠죠? 네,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요, 우리 빡공시대 아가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겠죠? 자, 친구들, 아이브 안녕!